벤포티아민은 이 생명과 직결되는 장기죠. 심장, 간 조직에서 이 세포 손상을 유발하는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. 즉 만성 피로의 원인이 되는 이 피로 물질을 억제하고 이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켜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뿐 아니라 이 체내 티아민의 농도를 유지시켜서 생명과 직결되는 장기들의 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.
벤포티아민 섭취로 이 피로 물질을 억제를 하게 되면요, 당뇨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실제로 당뇨병을 유발한 동물에게 7주간 벤포티아민을 투여를 했더니 혈당이 감소하고 또 인슐린 민감성은 회복이 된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.
혈관 건강에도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데요. 당뇨를 유발한 동물에게 이 벤포티아민을 투여했더니 이 혈관의 기능 저하가 이제 개선되기 시작했고 고혈당으로 인한 이 혈관 손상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었다고 합니다.